간지가 나더라고요.
저희는 선수의 어떤 간지까지도 이렇게 세심하게 1cm도 <laughs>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자, 드디어 이제 메인 이벤트로 가는 시합입니다.
네. 아하.
자, KMMA 5부 11번째 경기고요. 자, 세미 프로 룰로 진행이 되는데 이번 경기부터는 3분 3라운드로 진행이 됩니다.
네. 네. 네.
코리안 좀비 MMA 차현우 선수, 병점 MMA 윤민국 선수 시합이 이어집니다.
자, 차현우 선수는 몸무게가 62.5인데, 네, 이 시합을 네, 받아들였어요.
네. 네.
와,
네.
일단 체급 차이가 좀 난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거의 한 5kg 나는데요?
너무 너무 시합을 하고 싶어 해서 네네 저희가 이 시합이라도 괜찮겠냐라고 했는데 본인이 뛰겠다 해서 아, 다음에는 꼭
아, 네.
와,
제대로 된 시합을 잡아드리겠다, 고맙다 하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네, 이 시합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아, 네. 네.
대단하네요, 투지가. 쉽지
네.
네네.
않은데.
네.
저번에 전적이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 저번 KMMA 대회 나와서 김민우 선수에게 판정패를 당했어요.
네. 네.
아, 물론 실력에서 많이 좀 뒤졌었긴 했는데 네, 그래서 이번에 꼭 1승을 하고 싶다고 왔었는데 이런 불리한 조건에서 1승을 걷어내면 훨씬 더 의미가 있긴 하겠죠.
그러긴 하죠.
네.
네.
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네.
자, 이번 경기부터는 3분 3라운드 그리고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선수에게는 보너스가 지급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 긴장감이 있습니다. 두 선수.
근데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차현우 선수가 5kg 정도 덜 나가지만
네. 네.
<laughs>
신체 키는 10cm 더 큽니다.
반칙이에요.
네.
예. 세미슐트 생각납니다.
신기함이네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자, 서로
오! 헤드킥.
오.
오!
자, 차현우 선수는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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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난 좀 연타를 맞았어요.
네, 하지만 정면에서 난타전을 하면 당연히 불리하죠.
네. 아, 오!
네, 아, 주고받았어.
자, 자, 약간,
지금 눈을 좀 만지는 윤민국.
오!
아우!
자, 오른손 들어갔고요. 난타전! 난타전!
이야!
난타전.
자, 엄청 치열한 두 선수.
아, 네.
야, 윤민국 선수가 순간 승부수 한번 뛰어봤었고요.
네.
자, 난타전.
오!
아.
양 선수 대단합니다.
네, 진짜 치열합니다.
자, 펜스에 몰아놓고 차현우!
오, 차현우!
오, 윤민국 잘 빠져나옵니다.
자, 일단 차현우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윤민국 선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거리를 확실하게 잡아줘야 됩니다.
네. 아, 네.
그렇죠.
저번에 차현우 선수가 이제 단타를 많이 썼었는데 단타 쓸 때마다 김민우 선수한테 좀 많이 맞았거든요.
네. 네. 아.
네, 어떻게 보면 약점을 좀 드러낸 건데요.
원투.
네네.
네. 그래서 이번 대회는 좀,
눈에
아, 계속해서 눈을.
자, 서밍인가요?
데미지가 있습니다.
서밍. 아.
자, 인정 안 됐어요.
아까부터, 네네네.
네.
아까부터, 네, 눈에 데미지가 있었어요.
네, 심판에게 어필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네.
오,
않았습니다.
네네.
어퍼컷을.
네.
예.
아, 자, 로우 킥 윤민국.
자, 시합 초반부터 눈에 좀 데미지가 계속 있었어요. 네, 윤민국.
네.
네.
아,
오!
하나 좋은 거 넣었어요, 윤민국.
네. 어우.
아, 또 하나. 아, 네.
아, 자.
와, 허리 틀면서 저 어퍼컷 너무 무서운데요?
네.
아우.
눈앞에서 박죠, 저희 그저 어퍼컷.
네.
네네네.
오, 스트레이트.
아우. 자, 일단은 차현우가 긴 리치를 잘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네. 코리안 좀비 MMA 차현우 KMMA 두 번째 출전입니다.
네. 네.
오!
어,
자, 스텝 밟으면서 사각 먹고 오른손.
오, 자, 윤민국.
어,
오, 자, 정면에서 치고받은 양 선수.
야, 윤민국 컨비네이션이 굉장히 좋아요.
어, 네네.
네, 연타가 굉장히 좋네요.
예.
자, 로우 킥 차현우. 아, 진짜 한치의 양보도 없는 치열한 타격전.
아, 어,
아!
자,
들어갔어.
태클로 전환했어요, 윤민국.
타이밍 태클 뽑아냅니다.
이야!
아, 네.
들어가나요?
어,
들어가나요?
오, 자,
등 잡나요?
백 잡으러 갔어요.
백.
어! 백 초크 노리나요?
아, 네.
뒤로 스트레칭할 공간이 없긴 해요. 네네.
아! 일단 깊게 들어갔어요.
이게 깊어요, 깊어요. 아!
아!
역전 승리.
10초 남겨두고 승리합니다.
네.
오!
자,
자, 윤민국.
이미 보너스 보드를 들고 대표님이, 정영건 대표님이 <laughs> 케이지 앞에서 기다리고
네.
와!
계세요. 네네.
네. 아, 윤민국 선수 takedown에 이어서 백 포지션 잡고 rear naked choke까지 굉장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네.
아, 연계 동작 왜 이렇게
네.
네.
깔끔합니까?
아.
초반 차현우 선수의 타격이 만만치가 않았는데 아, 윤민국 선수가 레슬링 싸움으로 결국은 차현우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네네네. 야, 어떻게 그 마지막에 찰나에, 네, 어부바를 촥,
아, 네.
어부바.
예.
아, 차현우 선수 굉장한 타격전 보여줬는데 윤민국 선수가 레슬링으로 잡았습니다.
네. 네.
아, 아쉽습니다.
네. 얼마 전에 1단 승급하신, 네, 병점 MMA 김홍명 관장님, 네, 한 단 더 승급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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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역시, 네, 주짓대로의 제자.
아.
submission 순간 놓치지 않고 보너스.
네. 네.
아, 베스트 파이트 보너스를, 예.
베스트 파이트 보너스까지 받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아, 굉장히 기분 좋은 승리네요.
그렇죠.
네.
윤민국 선수 KMMA 데뷔전에서 보너스를 받아냈습니다.
아.
아, 네. 김홍명 관장님.
네.
네, 노장 파이터. 네.
네.
자, 하지만 언급해주신 대로 차현우 선수가 체급이 덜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예, 정말 싸우고 싶어서 이 경기를 수락한 것도 충분히 칭찬하고 좀 박수를 쳐주고 싶은 부분이고요.
네네. 아, 네. 물론 그렇죠. 네네. 저는 좀 진데 마음이 좀 아팠거든요. 네네.
네.
네.
아.
마지막에 이 경기라도 하겠느냐라고 제가 여쭤봤을 때 자기는 무조건 한다고.
네. 네.
예.
네. 했을 때
윤민국 선수가 그 5부 네 번째 경기를 한 윤종호 선수의 예, 아드님이십니다.
예. 아드님이십니까? 아, 네네.
아까 여기서 세컨.
네.